자 오늘은 메타디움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시장 동향과 살피면서 지금 민코인이 요새 핫하잖아요 요 코인에 대해서도 제가 추천주 하나 나가면서 오늘 영상 분석해 드릴 거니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메타디움 지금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계속해서 행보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 거래량이 조금 올라 주면서 70원대까지 한번 뚫었지만 아쉽게 또 다시 한번 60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자 과연 여기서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손해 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vip 이거 멤버십 결제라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가입 유도 하지 않고요 뭐 스캔코인 그리고 비상장 요런 코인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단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가 있는 영상인 만큼 투자의 판단은 본인이 제 영상 보시고 옳은 판단하셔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약 10분 정도 시간 내셔서 저와 같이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아껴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끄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장 차트를 조금 땡겨서 보시면 자 2월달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이 됐죠. 그리고 나서 3월달에 시원하게 1억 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비트코인 불장이 다시 한번 또 찾아왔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지금 보시면 1억 원대 이탈을 하면서 지금 9천 원 후반대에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또 세력들의 물량 뺏기 작전이 다시 한번 실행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절대 여러분들 멘탈 흔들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세력들의 장 한두 번 아니잖아요. 자 올해가 정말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다. 작은 시드로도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정말 마지막 타이밍이 왔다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바로 이 가상자산 과세 때문입니다. 자 내년부터 이 가상자산 과세 시작이 되는데요. 자 요새 뭐 유튜브나 뉴스를 보면 비트코인 투자해서 뭐 100원 넘게 벌었다더라 몇원 몇십원 벌었대더라 이렇게 떼돈 벌었다는 사람들 정말 많죠. 자 우리같은 일반인들 하루에 아침에 몇 억, 몇십억 벌었대더라 하면 눈 돌아가면서도 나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한번 솔깃하긴 하지만 이게 사실 사실인지 뻥인지 의심이 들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특별한 매매 스킬이 있거나 아니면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알수 있는 이런 루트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매매 성공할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이러기는 쉽진 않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조금만 행동을 하더라도 충분히 이들처럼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런 뉴스들 보면서 분명히 업비트, 뭐, 비썸 뭐, 코인은 이런데 모두 가입하고 코인 시작들 해보셨죠? 하지만 결과가 어떠셨어요? 당연히 초반에 뭐 몇번 수익은 보긴 하셨겠지만 매일같이 보지는 않으셨잖아요. 자, 다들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 하는데 나만은 이러지? 왜 뭔가 방법이 잘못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매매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옛날에는 제가 요런 알트코인들 정말 많이 추천드렸어요. 하지만 지금은 요 알트코인보다 저는 지금 밈코인 위주로 지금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어 제가 사실 코인을 시작하기 전에는 주식을 했었는데 그래서 뭐 기업 분석 요런 차트 분석 같은 거에 조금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했었을 때 퇴근 후에 코인 공부를 좀 하면서 매일 조금씩 차트 분석도 하고 시장의 흐름들을 읽어 가면서 이렇게 코인 투자를 시작을 했었는데 자 결과적으로 봤을 때 매일 단타로 이렇게 알트코인으로 돈을 벌었을 때보다 소액으로 조금씩 모아두면서 사놓았던 요 민코인이 더 많은 수익을 챙겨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또 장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요즘 요 알트코인보다 민코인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작년만 해도 코인이든 주식이든 하락장이 이렇게 세게 왔을 때 다들 뭐라고 했죠? 투자금 다 빼라 현금 보유해 한다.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니다. 자 사방팔방에서 다이 말했어요. 실제로 정말 많이 꼬꾸라졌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밈코인은 하나도 영향을 받지 않고 유일하게 상승했었어요. 알고 계셨나요? 자, 대표적으로 제가 보여드릴 코인 바로 페페코인인데요. 자, 페페코인 들어보셨죠? 자, 페페코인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바닥에 있던 코인이 시장 무너질 때 올라오면서 자, 거의 수천 배 넘게 지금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저는 이 밈코인 시장에 지금 집중하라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코인 투자를 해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뭐 도지코인, 뭐시바인누 그리고 요 페페코인 이런 코인들 공통점이 뭐죠? 바로 요 밈코인이에요. 자, 밈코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요밈이란 SNS에서 유행하는 재미있는 사진이나 동영상, 뭐 텍스트 같은 걸 말합니다. 자, 이 밈에서 영향을 받아서 탄생한 게 바로 요 암호화폐 밈코인이 되는 거죠. 자, 민코인의 가치는 대부분 이런 SNS 같은 곳에서 시작해서 영향력을 키우고요. 자, 이렇게 영향력이 커지면 이렇게 코인의 가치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 이게 뭐야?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그냥 재미 삼아서 이렇게 캐릭터 박아서 만든 거잖아. 근데 무슨 의미가 있어? 투자 가치가 없어. 괜히 투자했다가 내피 같은 돈만 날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대부분이실 겁니다. 자, 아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겠죠? 자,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요 민코인 시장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왜냐? 우리 같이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이런 민코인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거들떠보떠 않으니깐요. 우리한테 이렇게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자, 예전에 코인투자하신 분들 모두 기억나실 겁니다. 바로요. 시바이누 기억하시죠? 도지코인 짝퉁 아니냐? 이건 가짜코인이다. 말아먹는다. 상장폐지 할거다. 이런 걸왜 사냐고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자, 결과 어떻게 됐죠, 여러분? 자, 보시면 1년 만에 거의 무려 9억 배를 각. 까이 끌어올렸어요. 자만 원으로 20원 넘게 벌고 400만 원으로 1조 가까이 수익을 벌수 있었습니다. 자, 이 이야기들은 아시겠지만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자전 세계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부자가 되었다는 뉴스들 막 쏟아졌어요. 자 물론 일론 머스크가 도지 말고 요 시바이누 코인을 트위터에다가 계속 올리면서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린 건 일조한 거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민 코인의 열풍을 일끈 거는 바로 요 시바이누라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깨달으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옛날에는 뭐 부동산, 주식 이런 재테크는 무조건 돈 있는 사람들만 더 벌어갈 수 있는 시장이었는데 자, 지금은 작은 돈으로 투자해서 또큰 돈을 벌어갈 수 있다. 이렇게 시장의 룰을 깨준 게 바로 이 밈코인이라는 거를 지금 여러분이 깨닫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밈코인이 돈이 되는 이유는 딱한 가지입니다. 이 밈코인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길이 한정되어 있다는 라 거죠. 자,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또 어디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많고 많은 민코인 중에 또 어떤 걸 사야 되는 건지 모를 뿐더러 보통 민코인의 열풍이 미국이나 뭐 유럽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된 게 태반입니다. 자, 그래서 접근성이 용이해서 누구나 투자할 수 있었더라면 수천 배, 수만 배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미친 듯이 올랐던 겁니다. 자, 어핏트나 비썸 같은 한국 거래소에 나오면 그때 투자하자고 생각하고 계시죠? 자, 그럼 여러분들 늦습니다. 자, 도지코인을 보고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아시아를 총합친 거래량이 전 세계 코인 투자 비율로 따지면 지금 10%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에서 한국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 그럼 가격이 이미 오르만큼 오르고 나서 상장이 된 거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과거 민코인이 보여줬던 것처럼 단돈 만 원으로 몇십억을 만들 수 있는 이 시장 또 놓치실 건가요, 여러분? 자 이미 뭐 시장 너무 많이 올라와 버렸고 민코인도 뭐다 알고 있는데 이제 민코인 시장 가치 없는 거 아니냐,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 드실 거 압니다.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제 영상 보긴 딱 10분 전에 단기간에 이렇게 수천 배 수만 배 폭등했던. 민코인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셨잖아요. 그리고 적어도 이 영상을 안본 사람들보다는 우리가 더 앞서가고 있고 이번 기회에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더 내딛어야 하는 때라는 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민코인 시장이 오픈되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제가 예상하기로는 앞으로 딱 1년 뒤이 민코인 시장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점점 끝물로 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이 알게 되면 될수록 수익률이 달라질 것이고요. 그리고 이 민코인의 간신도도 줄어들. 들 거니깐요. 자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딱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알만한 초대형 거래소 에 상장되기 전에 미리 사 놓고 수천 배 수만 배를 끌어 올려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너도 나도 사기 체크할 때 우리는 그때 물량을 팔고 다음 종목을 찾는 식으로 이렇게 목표를 바꾸자 라는 거죠 자 여러분도 하루에도 수백프로 상승하는 민코인들 계속해서 오늘도 지금 이 시간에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쏟아지는 민코인들 전부 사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떤 민코인에 주목을 해야 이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자 우선 이미 수백배 수천배 올라가 있고 너도 나도 알고 있는 코인들은 제외시켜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시바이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페페 코인 그리고 뭐 베이비 도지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코인들은 저는 다 제외시킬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코인을 봐야 되냐? 제가 오늘 일단 가져온 첫 번째 코인은 바로 이 봉크 코인입니다. 자 사실 지난달에 제가 운영하는 방에서 이미 이 코인을 추천드렸었어요. 제 구독자분들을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그때 정확하게 분석해 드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단돈 5천이라도 좋으니 소액으로 이한 주라도 이한 번이라도 매수해 보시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죠? 제가 아마 3월 1일 날 추천드렸었는데 3월 1일이 요 날입니다. 자, 요날 추천드리고 나와서 불과 지금 3, 4일 만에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짭짤하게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요. 자, 이번에 또 다시 한번 노래볼 타이밍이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확한 타점은 제가 여기서 바로 공개는 못해요. 왜냐면 하 우리 소통방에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 뿔나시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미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과 제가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거 봉크 코인뿐만 아니라 또더큰 상승이 나올 요 때보다 더큰 상승이 나올 코인 또 하나를 보고 있어요. 자, 제 소통방에 들어 가 계신 분들 이미 알고 계시죠? 아직 제가 방에서도 코인 이름만 말했지 타점을 잡아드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직 타이밍이 안 왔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요 2, 3위 정도만 좀더 지켜보고 확실해지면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저번에 봉크 코인 요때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 이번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두 번째 코인 힌트를 드리자면 현재 불어오고 있는 이민코인의 열풍을 선도할 수 있는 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유는 지금 AI 시대가 지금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자 여기에 맞춰가면서 요 시대에 맞춰 최대로 수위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고 자, 상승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지금 준비 단계를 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이 코인 2-3일 정도 더 지켜보다가 제가 방에서 안내 드릴 건데 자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 분들 입장하고 계세요. 자, 외부 광고쟁이들이 조금 많아서 제가 선별해서 입장을 시키고 있는데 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597-5583으로 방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 편안하게 남겨주세요. 자, 혹시 소통방에 들어오는게 좀 부담이 되신다 하시면 제가 종목만 딱추천해 드릴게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셔야 돼요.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주셔서 제가 좀 간혹가다 빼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 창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한테 알람이 뜨겠죠? 자, 그러면 제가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여러분들 핸드폰 뒷자리 4 개만 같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보시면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수 있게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저와 같이 공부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